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상해 디즈니랜드 왔습니다. 그리고 제 친구도 저와 같이 왔습니다. 오늘의 계획은 쓰러질 때까지 노는 것입니다.
티켓 다 확인했고 이제 디즈니랜드 입장입니다. 오늘 온도가 약 35도라서 양산 쓰는 사람 정말 많아요. 덥네요.
지금까지 느낌이 어때요?
너무 좋아요. 근데 더워요.
여러분, 이거 주토피아입니다. 와, 너무 귀엽네요.
정말 주토피아로 들어간 기분이네요. 다 너무 예뻐요.
지금 주토피아에 있는데 엄청 재미있어요. 엄청 큰 보드가드. 너무 사모네요. 모자 사러 왔는데 어떤 모자 고를지 보여드릴게요. 이런 모자를 선택했어요, 여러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제 놀이기구 타러 가야죠. 가는 길에 귀여운 비서도 있네요. 이제 우리의 첫 번째 미션 받으러 갑니다. 이제 미션을 받았는데 주토피아 영화에서 나온 나쁜 양을 잡아야 해요. 양 잡기 위해서 경찰차 탈 거예요.
방금 주토피아 놀이기구 탔는데 엄청 재미있었어요. 엄청 귀여운
이제 주토피아 영화에서 나온 아이스크림을 직접 먹어봐야죠.
히히. 맛은 어떨까요?
맛있어요.
약간 체리 맛인 것 같아요, 체리.
기린만 들어갈 수 있는 문, 그리고 기린만 탈 수 있는 자동차. 엄청 크네요. 그리고 제 친구.
지금 이제 피터팬 놀이기구 가려고 해요.
오, 이런 신기한 배 타는 거네요. 오, 날아다니고 있네요. 와.
피터팬도 아주 좋았습니다. 히히, 너무 행복하네요. 이제 배 타러 왔습니다. 이것도 진짜 재미있을 것 같아요. 이제 배 탈 거예요. 미녀와 야수네요. 이번에 알라딘이네요. 오. 그리고 인어공주도 나왔네요. 이제 동굴 안으로 들어왔네요. 날씨가 너무 더워서 극장으로 왔어요. 여기서 잠시 쉬고 다시 놀이기구 타러 가려고 해요. 이번에 캐리비안의 해적 구역으로 왔는데 여기서도 놀이기구 타려고 해요. 여기는 제일 유명한 놀이기구 중에 하나예요.
言多必失，祸从口出。
你们去告诉这个 Spyro，想要我的宝藏，就得和我追死的。
와.
有本事你来呀！准备，瞄准，开炮！
와, 캐리비안의 해적 놀이기구 정말 최고였어요. 제 인생에서 제일 재밌었던 놀이기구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와.
이제 이런 거 타려고 해요. 히히, 재밌겠다. 오늘 날씨도 더우니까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이양. 지금도 재밌는 거 하고 있는데 전시회 같은 데 왔는데 여기 픽사 애니메이션 전시회.
안녕하세요. 와, 니모의 세계로 들어왔네요. 바닷속에 있어요.
여기는 귀여운 돌이에요. 해. 귀엽당.
코코 영화에서 나온 미겔.
Hi.
안녕.
오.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기뻐요. <laughs> 잘 만들었어요, 이거.
오.
다음으로 토이스토리 테마로 만든 놀이기구 타고 있어요.
많이 집중해서 했나 보네요. 이제 다시 주토피아로 왔어요. 여기 어두워지면 좀 예쁘다고 들었어요. 이제 드론 놀이기구 타러 가는 길입니다. 마지막 놀이기구겠네요. 둘 다 이제 좀 피곤해 보이는데 포기할 수는 없죠. 끝까지 놀아야죠.
와, 이렇게 보니까 진짜 재미있을 것 같아요. 스릴도 좀 있을 것 같고. 와, 이런 오토바이 탈 거예요, 여러분. 오토바이 타는 놀이기구 처음이네요. 드론 영화를 본 것 같은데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이제 많이 피곤하지만 일루미네이션 쇼 기다리고 있어요. 둘 다 너무 피곤하고 빨리 호텔로 돌아가고 싶네요. 그래도 끝까지 다 봐야죠. 일루미네이션 쇼 다 끝났고 이제 집에 돌아가는 중이에요. 너무너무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이제 다음에 뵐게요. 바이바이.
바이바이.